아니 근데 이 사이에 그 립스틱 낀 것조차도 설정인가요?
우리 공무원 조카. 네. 아니 내가 누주를 너무 많이 진하게 발라가지고 이렇게 묻은 줄 몰랐네.
어머, 어머. <laughs> 아, 그거 설정 아니구나.
닦을게요. 예, 예.
설정이요,
아,
아,
설정.
설정이에요.
설정이죠.
예.
네.
아이고 반갑습니다. 우리 공무원 조카. 아따 그리고 우리 또 가수 조카 우리 희은 조카. 반갑습니다. 예, 사진 한 장만 박자네. 진짜 너무 좋아한다. 맹세 맹세.
아, 저희도 정말 좋아해요, 이모.
어.
아, 나 진짜 지금은 여성시대 나와서 난 진짜 죽어도 연이 없다.
예? 예.
예.
지금은 여성시대가 아니고요.
예.
예.
여성시대 양희은 서경석입니다.
아, 그래요?
예.
<laughs>
아이고, 뭐 헷갈릴 수도 있는 거지.
아, 그래, 그렇지.
넘어가 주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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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laughs>
아이고, 마, 우리 서정석 씨.
서정석 아니고 저 서경석.
아니, 우리 공무원 조카 서정석.
공무원 서경석. 예.
그래. 아이고, 다음에 하면 되지 뭐. 우리 두 번 만나요.
예.
나는 둘째 이모니까.
예. 예.
예.
우리 옆에 이분, 예.
우리 기타 잘 치는 우리 희은 조카.
아,
아,
아, 정확히 알고 계시네.
아하.
사랑해요.
사랑해요, 다비이모.
예, 예.
일단 저 소개 좀 직접 한번 해주세요, 정식으로.
아.
그래요.
예, 안녕하세요.
예.
저는 빠른 4호 원숭이띠.
빠른 사오.
빠른이에요. 빠른 1월생이고 마늘 다의 비비자 비가 많이 오는 날에 태어난 사연 있는 둘째 이모 신인가수 김다비입니다.
와!
야.
인생은 한 번, 내 노래는 두 번 들어라. 둘째 이모.
와!
야, 근데 진짜 젊어 보이신다. 그 빠른 사오라는 게 믿겨지질 않아요.
그럼요. 아, 저도 믿겨지질 않아요.
<laughs>
샘이 느려가지고 4호를 질렀는데 그럴 줄 몰랐어요.
예. 야, 진짜 컨셉 잘 잡았다. <laughs> 뭔 말을 해도 터지네.
다 편하지요.
<laughs>
예, 우리 0499번님 개그맨 김신영 씨 아닌가? 아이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우리 신영이는 지금 절대 못 일어나요.
그 라디오
아!
아,
네.
12시 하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그래서 딱 11시에 일어나요.
아, 신영이는.
아주 예, 바지런해요.
예. 그 다비 이모는 언제 일어나세요?
나는 새벽 5시 반에 수영하고 수영하는 언니 아들이랑 만cc 맥주 만cc 에어로빅 하면 에어로빅 언니 아들이랑 만cc.
예.
아.
예, 그리고 저녁에 테니스 치고 테니스 언니랑 만cc 3만cc요.
예. <laughs> 하루에 3만 드시는구나.
예, 예. 맥주 광고 주라, 주라, 주라. 광고 좀 주라. 아, 기가 막히네.
아, 진짜 재밌다.
예, 예.
예.
아니, 목소리 관리 뭘 해요?
목소리 관리법. 예.
화가 나면 소리 지르고. 예? 너무 짜증나면 소리 지르고.
예.
하다 보면 샤우팅이 되는 거예요.
샤우팅 되죠.
그럼, 예.
그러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라.
어렵게 생각하지 말아요.
예.
자신감. 예?
좋다.
네.
그거 영어로 뭐예요, 우리 공무원 조카?
응? 예, confident. 예.
오케이, 거기까지.
예.
예.
자, 네.
가만사성.
야, 오늘 아침 그렇게 단장하고 나오시는데 몇 시간 걸리셔요?
예. 몇 시간에 우리네 저기 노하우가 있잖아요.
아, 예.
네.
30분이요.
아,
예.
직접 하세요?
30분이면.
아니요. 우리 또 청담샵에서 <laughs> 우리 원장님께서
아, 샵. 예.
네.
예, 그냥 성심성의껏 올려주셔요.
이야, 그거 참 멋지다, 머리도.
예.
야, 세상에.
아, 예.
예.
머리핀도 참 다양하게 이쁘게 하셨어요.
머리핀은 제가 또, 예, 이 집게핀이며 요런 나비핀 같은
응. 네.
아, 아이디어
거, 요거 인쇼.
아, 인터넷 쇼핑.
좋으시다.
야, 정답!
인쇼.
인쇼.
아, 정말 맹세 맹세.
네. 네.
희은 조카가 더 젊네.
예.
<laughs>
우리 공무원 조카보다.
<laughs> 그러니까 제가 좀
아, 우리 서경석 씨.
이야,
건늙어가지고, 예.
그러니까요.
다양한 핀을 머리에 정말 이쁘게
예.
예.
장식하셨어요.
가발만 1.2kg예요. 고개가 <laughs> 뒤로 꺾어서 넘어가요.
이제 헤어질 시간인데 이제 어디로 가세요?
예. 어디로 가냐면 제가 굉장히 지금 바빠요.
네.
음실련에 가입해야 돼요.
음실요.
<laughs> 예.
아, 가입해야 인세가 들어옵니다.
예, 예. 그래서,
실연자 협회.
저작권.
예.
예, 그래가지고 그 증명사진이랑 이런 거 다 통장이랑, 예, 아주 새벽까지 탈탈 털어가지고, 예, 음실련 가입하러 가야 돼.
네네. 네.
덩천동에.
아,
네.
예.
예, 저 뭐 아쉽지만 너무 바쁘시니까 이제
예.
보내드릴게요.
보내드리겠습니다.
또 다음에 또 불러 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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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불러 주라.
가끔 저 고정 출연 한번 고민해 주라.
네.
아, 고정 출연은 알았어요.
예.
우리 또 공무원 조카 우리 서경석 씨가 얘기하니까, 우리 기타 조카 우리 희은 조카도 얘기하니까 한번 또 연락해 주세요.
예. <laughs> 기타 조카.
우리 한계령 조카.
예, 예.
<laughs>
<laughs>
예.
이제 1시간 하고 싶다.
네.
예.
<laughs>
아이고, 우리 사진 찍어야 해. 정말 사진 찍어야 된다.
입 닫고 지갑 한번 열어주라. 회식으로 생각은 말아주라. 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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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가 좀 주라. 바람 말아 야근하들 말아라. 길길빠빠 가슴에 새겨주라. 칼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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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좀 가자. 자, 두성 쓰세요. 아, 말이 좋아 대표 아니더냐. 주라 주라 카드 주라. 오늘은 소고기로 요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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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미. 야근할 생각은 마이소. 오늘은 얼마만에 하는 데이트 날인데 가족이라 하지 마이소.
가족은 집에 있어요.
가족 같은 회사 내 가족은 집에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